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입니다. 중고차 알선 수수료에 대한 문의가 끊이질 않습니다. 중고차 알선 수수료에 대한 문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알선 수수료는 얼마가 적정합니까? 중고차 업계 관행상 알선 수수료는 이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됩니다. 둘째, 알선 수수료가 천만 원이라는데 이거 맞나요? 맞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의 알선 수수료를 수취하는 경우는 주로 지입차, 즉 일 톤 탑차나 사 점 오 톤 이상 윙바디 같은 차량을 취급하는 경우입니다. 알선 수수료가 가하다라고 따지면 이런 대답이 돌아옵니다. 얼마를 받든 법에서 정해진 게 없어요 라는 것이죠. 과연 그럴까요? 자동차 관리법에 알선 수수료는 얼마까지 받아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단서 조항은 있습니다. 바로 알선하는 데에 소요되는 실제 비용을 받아야 한다는 것. 얼마나 대단한 알선을 하길래 알선 수수료가 수백에서 수천만 원이 나오나요? 저 멀리 아프리카 오지에 있는 중고차를 알선하러 직접 다녀왔다면 인정합니다. 셋째, 알선 수수료는 현금 영수증이 가능합니까? 알선 수수료는 현금 영수증이 선택이 아닌 의무입니다. 무조건 발행해야 합니다. 발행하지 않으면 국세청에 신고하세요. 현금 영수증 포상금은 덤입니다. 넷째, 알선 수수료는 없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 차주상사에서 알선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불법입니까? 불법입니다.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알선 수수료는 반드시 고지해야 합니다. 고지하지 않고 뒤로 몰래 받으면 영업정지 사유에 해당합니다. 오늘은 중고차 딜러가 알려주지 않는 알선 수수료에 대한 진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중고차 동행 및 환불은 차신만만 김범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